네, 이 시간에는 삼각함수 설명이 끝났으니까 복습 차원에서 교과서 수준의 문제를 몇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이 있어요. 에프엑스는 A sin B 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A의 범위는 양수입니다. A는 영보다 크고 B도 영보다 큽니다. 자, 그래프를 보고 A 플러스 B를 구하는 건데, 자, 그래프를 자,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프 모양은 대충 그립니다. 조금 더 나갈까? 자, 그림이 이런 그림이에요. 그런데 여기는 이제 y축이 되고, 여기는 x축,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야. 여기가 삼입니다. 자, 여기는 삼이야. 그 다음에 여기가, 여기가 이분의 파이. 자, 그러면은, 아, 주기가 일단 최대 최소는 삼하고 최대가 최소는 마이너스 삼이에요. 그러니까 A 값은 바로 나오죠. A 값은 바로 삼입니다. 자, A 플러스 B를 구하는 거야. A는 삼이에요. 만약에 여기 플러스 C가 있다 그러면은 Y축 방향으로 C만큼 평행이 이동된 거기 때문에 여기서 C를 빼면 됩니다. C를 여기 만약에 여기 플러스 C가 있다고 하면 C를 빼면 되는 거예요. 자, A가 삼. 그럼 B는 주기를 잘 보니까 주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반주기인데, 반주기. 그러면은, 아, 반이니까, 어, 파이네, 파이. 자, 여기 하나, 둘, 셋, 여기까지가 한 주기, 일주기란 말이에요. 여기까지가. 여기까지가 일주기야. 하나, 둘, 셋, 네 개. 아, 그러면은 일주기가 파이구나. 그렇다면 B분의 이 파이가 바로 주기인데, B분의 이 파이. 자, 사인은 일주기가 이 파이니까 자, 요거 b로 나눠야 됩니다. 요게 지금 주기가 파이란 말이야. 여기까지가 파이야. 여기가 파이입니다. 여기 파이. 파이야. 파이 나누고, 아, b는 이네. 고로 a 플러스 b를 구해라. 그러면은 학교 시험 수준이에요. 오. 이런 식으로 구해주면은 됩니다. 자, 또 이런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코사인 제곱 x 플러스 사인 x는 사분의 오를 얘를 마이너스로 하겠습니다. 를 만족시키는 x값의 합을 구해라. 합을 구하라. 자, 이런 문제. 아, 그러면은 코사인 제곱 x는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x죠. 자, 이 공식을 항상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고 그랬죠. 사인 제곱 x 플러스 코사인 제곱 x는 일이란 말이에요. 이게 제곱이야. 그러니까 아, 코사인 제곱 x는 코사인 제곱 x는 얘가 일로 넘어가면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x가 된단 말이죠. 그래서 얘가 바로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x란 말이에요. 마이너스 사인 x는 사분의 오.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얘네들을 다 넘겨버려. 우변으로. 그럼 사인, 사인 제곱 x가 되겠지? 사인 제곱 x 넘어가니까 플러스 사인 x가 되겠네? 자, 넘어갔어. 플러스 사분의 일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됐어. 자, 인수분해가 완전 제곱식이네. sin x 플러스 이분의 일입니다. 자, sin x 플러스 이분의 일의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되죠. 바로 sin x 값이 나왔어요, 이제. sin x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네. 자, 이렇게 구해서, 어? sin x가 음이야. 그럼 일사분면도 아니야. sin은 일사분면에서 양이거든. 이사분면도 아니야. 이사분면에서 sin은 양이거든. 아, 그럼 삼사분면과 사사분면이구나. 삼사분면. 자, 머릿속에서 이제 그림 그려놓은 걸 그대로 활용합니다. 쫙 가서 파이까지 가서 삼십 도까지 더 가야 돼. 자, 그럼 삼십 도는 육분의 파이니까 파이에서 육분의 파이만큼 더 가야 돼. 그럼 육분의 칠 파이가 하나 나옵니다. 자, 그래서 x는 쓸 거 없어. x는 육분의 칠 파이가 하나 나와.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또는 x는 쭉 가서 사사분면에서 이제 삼십 도까지, 아, 삼십 도만 남겨놓고, 자, 이 파이까지는 삼십 도만 남겨야 돼. 그럼 이 파이에서 몇 파이를 빼면 돼? 육분의 파이를 빼면 돼. 아, 그럼 육분의 십일 파이구나. 자, 머릿속에서 이런 게 다 정리가 돼야 됩니다. 육분의 십일 파이. 얘랑 x값의 합을 구하라 했어요. x값의 합을, 합을. 그러면 얘랑 얘랑 더하면 돼. 고로 육분의 칠 파이하고 육분의 십일 파이 더하면 육분의 십팔 파이니까 정답은, 정답. 정답은, 아, 삼 파이지? 삼 파이. 얘랑 얘랑 더하면 삼 파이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삼 파이야. 별거 아니에요. 그런데, 오, 그거를 어떻게 머릿속에서 빨리빨리, 어, 단위원 같은 거, 그래프 같은 거를 생각을 해요. 문제를 <laughs> 많이 만들어야, 만들어 봐야 됩니다. 문제를. 음, 자, 이번에는, 아, 면적을 한번 구해볼까요? 자, 이렇게 돼 있어.
여기가 백이십 도입니다. 요 길이는 몰라. 요 길이는 칠이야. 요 길이는 십삼으로 주겠어. 자, 그랬을 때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보는 거야. 이 삼각형의 넓이. 자, 이런 거 정도는 삼각함수에서, 자, 이건 아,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을 활용하는데 코사인 법칙을 활용을 해야 되겠죠. 자, 그럼 코사인 백이십은 코사인 백이십 뭡니까? 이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거. 코사인 법칙 머릿속에서 지금 정리가 돼야 됩니다. 이 곱하기 칠 곱하기 x네. 그 다음에 이거의 제곱 플러스 이거의 제곱에서 이거의 제곱을 빼야죠. 자, 그럼 x의 제곱 플러스 사십구 빼기 이거 제곱하면 몇이야? 백육십구. 이렇게 되죠. 그럼 십사 엑스가 될 것이고, 아, 백이십인가? x 마이너스 사십구에서 백육십구 빼면은 x의 제곱 마이너스 백이십이네. 근데 얘는 뭐냐고. 얘는 마이너스 코사인, 지금 이게 이사분면이잖아. 코사인 백이십 도는 뭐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잖아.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에요. 이사분면에서. 그렇죠? 자, 얘가 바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마이너스 칠 엑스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칠 엑스가 되잖아. 자, 그럼 다시 또 좌변으로 넘겨버리면은 식이 어떻게 정리되냐면 x의 제곱 플러스 칠 엑스 마이너스 백이십 영 이렇게 됩니다. 그럼 아, 십오 곱하기 음, 팔인가? 십오 곱하기 팔인데 이게 플러스니까 x 플러스 십오 x 마이너스 팔. x 값은 양수가 나와야 되죠. 삼각형의 세 변이니까 x는 팔이 됩니다. 자, 이제 문제가 풀렸지. 이게 팔이야. 그럼 삼각형의 넓이 공식 알죠? s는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해 칠 곱하기 x 곱하기 사인 백이십 몇입니까? 이분의 루트 삼이죠. 사인 백이십이, 자, 사인 몇 사분면인데? 이 사분면이잖아. 백이십이니까 이분의 루트 삼이에요.
자, 그러면은 아, x는 아까 구했지? x는 팔? 요거 팔입니다. <laughs> 정신없어. 팔이야. 아, 그렇다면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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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되면서 십사 루트 삼이 바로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해가 됩니까? 쉽죠? 자, 이번에는 최대 최소를 한번 풀어볼까? 최대 최소 문제. 자, x의 범위는 x의 범위는 음, 영보다는 큽니다. 이 파이보다는 작다라고 주고, 자, y는 마이너스 이 사인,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 x 플러스 사인 x 플러스 이, 이거의 최대값, 최대값 플러스 최소값을 구해라. 뭐 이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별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은 sin x를 여기서 그냥 sin x로 풀어도 되겠지만은 치환을 하는 게 더 편리하겠죠. sin x를 t로 치환하겠습니다. sin x는 t라고 하면은, 자, x가 영에서부터 이 파이보다 작아. 그렇다면 t는 최대값이 몇이에요? 사인의 최대값은 일이야. 최대값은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럼 t의 범위가 나왔어. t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일보다는 작거나 같다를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앞에서 우리 다 배웠죠? 자, 그러면은 y는 치환했으니까 마이너스 이티의 제곱이 될 것이고 플러스 t 플러스 이. 자, 이 차 함수 요거 표준꼴로 바꿀 거야. 그럼 마이너스 이 t의 제곱. 자, 이거 안 쓰고 바로 쓸 수도 있는데 또 까먹은 사람, 까먹은 학생들, 또 아빠도 있을 거고 <laughs> 할아버지도 있을 것이고. 제곱, 이거 역수를 여기다 곱한다고 그랬습니다. 이거 역수를 곱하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티, 이거 반을 여기다 이분의 일을 곱해서 제곱한다고 그랬어. 그럼 십육분의 일. 다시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을 여기다 곱해서 밖으로 나갑니다. 그럼 플러스 팔분의 일이지. 그럼 팔분의 몇이 되는 거야? 십칠이 되나? 팔분의 십칠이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정리해 보면은 마이너스 이, t 마이너스 사분의 일 플러스 팔분의 십칠. t가 사분의 일일 때, t가 사분의 일은 여기 들어가잖아. 그럼 그때 최대값은 음, 팔분의 십칠이죠. 위로 볼록한 그래프니까 최대값. 최대값을 large M이라고 해볼까? large M은 팔분의 십칠. 자, 이놈을 지금 large M이라고 썼어. 이놈을 small m이라고 쓰겠습니다. 자, 최소값. 자, 여기, 여기 사분의 일인데 사분의 일에서 멀리 있는 애를 대입하라고 그랬어. 사분의 일에서 멀리 있는 애가 뭐야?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 일을 대입할 거야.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사분의 오, 그걸 제곱하면은 십육분의 이십오. 그럼 말, 말, 여기 마이너스 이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팔분의 이십오. 그렇죠? 마이너스 팔분의 이십오가 돼, 이 놈이. 마이너스 팔분의 이십오. 그럼 얘랑 계산하면은 얘랑 팔분의 십칠이잖아, 지금 이게. 그럼 팔분의 몇이야? 마이너스 팔분의 팔이네. 요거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팔분의 팔이니까 마이너스 일이잖아. 요게 바로 최소값입니다. 이렇게. 마이너스 일. 고로 정답은 고로 m 플러스 m 플러스 small m, large M 플러스 small m은 이렇게 다음 마이너스, 아니 팔분의 구네. 팔분의 구. 팔분의 구가 정답이다. 요거 계산 못하는 학생 없죠? 요거는 초등학생들도 다 하는 거죠.
자, 이게 바로 정답입니다. 최대값 플러스 최소값. 자, 이해가 되나요? 자, 이번에는 조금 더 어려운 걸 한번 풀어볼까, 이제? 내가 계속 까먹으니까, 잊어버리, <laughs> 잊어버리니까, 그래서 엄마랑 아빠랑 뭐 학원이나 학교 그런 데 맡기지 말고 집에서 엄마 아빠가 도와주는 거예요. 엄마 아빠도 다 했던 거니까 조금만 신경 쓰면은 다 함께 공유할 수가 있는. <laughs> 아, 저 양반 짜증나게 왜 저래 그러는 부모님도 아마 계시지 않을까 싶네. 아. 아. 자, 이번에는 음, 삼각형이 있어요. 삼각형이 이렇게 있고, 음, 아유, 이렇게 있는데, 아, 여기가 A야. 여기는 A고 B고 C야. 이 길이는 사로 주겠습니다. 이 길이는 육으로 주고, 이 길이는 팔로 줄 거예요. 근데 이 안에 내접원이 있어요. 이 안에 이렇게 내접원이 이렇게 내접원이 있는데, 이 내접원의 반지름을 구하는 거야. 내접원의 반지름이 R인데 R을 구하는 거야. R. 자, 감이 잡힙니까? 뭐부터 구해야 돼요? 이 삼각형의 넓이만 구하면 끝이에요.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야 돼요. 그럼 삼각형의 넓이를 뭘로 구해요? 여기가 팔이니까 여기서 시작해서 이 각을 이용하면 되겠네. 이각, B각. 그럼 코사인 B는, 자, 코사인 B, 코사인 B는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육 분의, 자, 코사인 법칙에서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육, 그 다음에 이거의 제곱 플러스 이거의 제곱에서, 자, 그럼 사, 사, 십육 플러스 삼십육 빼기 육십사, 이거의 제곱 육십사. 자, 이거란 말이야.
자, 그러면은 요거 몇입니까? 요게 오십이인데 마이너스 십이가 되나? 그래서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육 마이너스 십이 정리되면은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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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지면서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됩니다. 그럼 코사인 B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라는 얘기는 사인 B는 몇이라는 얘기야? 사인 B. 이걸 이용하는 거지 또. 사인 제곱 B 플러스 코사인 제곱 B는 일이니까 아, 요거 제곱해서 넘기면은 코사인 제곱, 아니 사인 제곱, 사인 제곱, 사인 제곱 B가 사인 제곱 B, 사인 제곱 B는 일에서 이걸 제곱하면 십육분의 일이니까 십육분의 십오입니다. 그럼 사인 B가 나오네. 사분의 루트 십오니까 사분의 루트 십오. 사인 B가 사분의 루트 십오가 나왔어. 그럼 이제 아, 사인 B는 여기다 사인 B, 사인 B 구했으니까 지금 사인 B는 사분의 루트 십오야. 이렇게 됐어. 그럼 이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어. 우리 중학교 때서부터 계속 했으니까. 아, 이분의 일 곱하기 얘 곱하기 얘 곱하기 사인 B 하면은 이 삼각형의 넓이죠. 자, 그러면은 넓이를 S라고 하면, 하면은 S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육 곱하기 사인 B야 사분의 사분의 루트 십오. 정리하면은 삼 루트 십오네. 삼 루트 십오가 이 삼각형의 넓이야. 여기까지 자, 문제가 주어질 수가 있습니다. 학교 시험도 그렇고 어떤 시험에서든지 여기까지만 구해라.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라. 이렇게 구해주면 되는데, 자, 이 문제는 이 원의 반지름을 구하라 그랬어. 반지름 R, 요거 R이야, R. 자, R은 어떻게 구해야 돼? R을 이용해서 이 넓이를 구해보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됩니다. 우리 중학교 삼 학년, 아니 이 학년 때 하지? 여기 R이라고 하고 이것도 R이죠? 여기도 R이잖아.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알이니까 요게 삼 알이야. 요게, 요게. 요게 삼 알이야. 그럼 이것도 이 삼각형의 넓이, 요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팔 곱하기 알이니까 사 알이야. 요 삼각형의 넓이는 사 알입니다. 요거는 사 알이야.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는, 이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알이니까 요 삼각형의 넓이는 이 알이야. 그럼 전체 넓이는 이 알 더하기 삼 알 더하기 사 알이니까 구 알이네. 넓이가 바로 구 알이야. 아, 구 알. 구 알이 지금 몇, 몇 나왔다고? 삼 루트 십오가 나왔다고. 삼 루트 십오가 나왔습니다. 고로 알은 구로 나눠버리면 삼분의 루트 십오. 요 정도 구해주면은 삼각함수를 웬만큼 어느 정도는 거의 이해를 했다고 저는 아, 확신을 합니다. 자, 오늘 삼각함수 문제 몇 문제 풀어봤는데 조금 미흡한 게 있으면은 또 복습을 해야 돼요. 연습. 또 같이 게임도 하고 가족끼리. 아, 자, 오늘 아, 수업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이상.